여기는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입니다. 지금 현재는 입장료가 없습니다. 입장 마감 오후 5시, 동절기는 오후 4시, 정기휴일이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정기휴일입니다. 제일 중요한 사항입니다. 현재는 입장 무료인데 나중에는 입장료 받을 것 같으네요. 들어가는 진입로 길입니다. 진입로 옆에 바라본 왼쪽 편 바다. 아, 바위 조그만 산에 소나무가 이렇게 바위 틈에 뿌리를 내리고 자라고 있습니다. 참나리가 이렇게 저쪽에 있는 건 해국인데 꽃은 아직 안 폈. 해국. 저기 갈매기들이 있습니다.
여기 좋네.
파랗고 맑은 물이 참 좋아요.
햇빛이 막. 안 보이네. 그 사람 못 보이네. 그건 사다리 놓고 위에 하늘 올라가서 그냥.
아, 해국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햇빛 좋은 데서 쫙 퍼져 있는데 이 해국이 필 때 정말 예쁘게 필 것 같아요. 출렁다리 위에서 본 아래 물입니다. 우와, 너무너무 색깔이 비치빛, 예, 비치빛 물이네요. 얼마 고여있지 않은데 저기 마침 물고기가 보입니다. 계속 이어지는 잔도길. 예, 여기 바위가 멋지게 생겼네요. 금들이가 있고 주상절리 같지는 않지만 하여튼 특이합니다. 바위. 잔도를 만들기 위해 이런, 예, H형강 같은 거를 박아 넣은 것 같아요. 예, 특별한 공법으로. 예, 바닥도 저렇게, 예, 받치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안전하게. 저기 보이는 저것이 촛대바위입니다. 거북바위입니다. 저 위에 거북이 한 마리가 최정상에 올라가 있습니다. 거북이. 요것이 거북이죠. 거북이. 거북이가 저 위에까지 올라가 있으면서 거북바위. 거북이가 여기에서 놀다가 올라가서 저 위에 올라간 거죠. 거북바위. 촛대바위입니다. 촛대바위 옆에 거북이.
이 촛대바위 있는 데에서 불과 한 30m만 가면 거의 끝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거의 다 들어왔다 생각하면 됩니다. 잘 구경을 했네요. 여기가 제일 잘 찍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전망대 같이 해놨습니다.
이거 보러 온 거야, 이거. 유아야, 유아야, 왕물고기. 여기 가운데, 한가운데. 대체 평범한 바위에 거북바위가 있다는 대체 모르겠어.
생선구이를 시켰습니다. 1인분에 12,000원. 생선이 정말 맛있게 생겼네요. 열기, 고등어, 갈치. 여기는 영민의 횟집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횟집.